시편 31편. 오 여호와여, 주를 신뢰하면 내가 결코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. 주의 의로 나를 건져내소서. 주의 귀를 기울이시고 하루속히 나를 구원하소서. 튼튼한 바위가 되시고 나를 구원의 산성이 되소서. 주는 내 반석이시요 내 요새이시니 주의 이름을 위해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소서. 주는 내 힘이시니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몰래 쳐놓은 그물에 나를 끌어내소서. 주의 손이 나의 영을 맡깁니다. 오 여호와의 진리의 하나님이여, 나를 구원하소서. 나는 헛되고 거짓된 것들을 섬기는 사람들을 미워했고 오직 여호와만을 믿고 있습니다. 내가 주의 인자하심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입니다. 주께서 내 고통을 보셨고 내 영혼이 고뇌를 아셨기 때문입니다. 주께서 나를 적들의 손에서 넘겨주지 않으셨고 넓은 곳에서 내 발을 세우셨습니다. 오 여호와여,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. 내가 고통받고 있습니다. 내 눈이 슬픔으로 흐려지고 내 몸과 영혼도 그렇습니다. 슬픔이 내 목숨이 끊어질 것 같고 한숨으로 내 인생이 꺼질 듯합니다. 내 죄악으로 힘이 빠지고 내 뼈들이 닳고 있습니다. 내가 이 적들 이웃의 비난의 대상이 되고 모른 척 피해갑니다. 못 빼앗아가려고 궁리합니다. 여러 사람들이 나를 구원하소서. 그러니 내가 수치에 당하지 않게 하소서. 악한 사람들의 수치에 당해서 잠자리 무덤 속에 있게 하소서. 여호와의 선함이 얼마나 크신지요. 내가 경외하는 사람들 주위에 예비하신 <clears throat> 그의 선하심이 얼마나 크신지요. 주께서 그들을 굶는 사람들에서 구원하셔서 그를 위해 장막을 보호하실 것입니다. 오 너희 모든 성도들아, 여호와를 사랑하라. 여호와의 신실하신 사람을 보호하시나 교만한 사람들을 철저히 갚으신다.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 모든 사람들아, 담대하라. 그분이 너희의 마음을 강하게 하시리라.